무인양품에는 수천 개의 물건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 추천하는 거 말고 추천보다 조금 더 강력한 걸 준비했습니다. 패션을 좋아하시는 패션을 좋아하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은평, 부평, 김포, 고양, 합정, 홍대, 잠실, 파르나스, 강남, 서초, 서울역, 영풍종로 12개의 매장에서 47분의 직원분들에게 여쭤봤습니다. 무인양품에서 어떤 제품을 추천하시나요? 가 아니라 어떤 제품을 실제로 사용하는지를요. 무인양품에서 주로 옷을 이용했던 저도 덕분에 쇼핑을 조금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분명 군침이 돌만한 것들이 많을 텐데요. 아마도 이 컵은 분명히 구매하실 겁니다. 컵뿐만 아니라 칫솔, 신발에 담긴 비밀 등등 저 같은 일반 소비자들은 알 수 없는 부분도 가져왔습니다. 아, 그리고 일본 무인양품보다 한국이 더 비싸서 싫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여기서 멈춰주세요 라고 하면 싸가지가 없는 거겠죠. 그런 분들을 위해 한국 가격과 일본 그리고 유럽 가격도 같이 표기해 놓을 테니 차이를 보시고 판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나눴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의류, 생활용품, 그리고 이번엔 여성분들만 해당되는 부분도 준비했습니다. 남성분들은 넘기셔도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에는 직원분들이 가장 좋아하셨던 보너스도 하나 준비했습니다. 각 제품별로 점수를 매겨봤는데요. 직원분들의 사용은 1점, 점장님, 파트장님의 사용은 2점, 그리고 리액션을 크게 해주신 물건도 2점으로 체크했습니다. 아, 그리고 온라인으로 72명의 직원분들이 설문조사를 해주셨는데 그건 1점으로 계산했습니다. 각 카테고리별로 점수가 높은 것 순으로 정리해볼게요. 무인양품 직원분들의 추천템이 아니라 실제 사용템 시작해보겠습니다. 의류. 압도적으로 많이 사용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저도 예상하지 못했는데요. 먼저 양말 47점입니다. 오프라인에선 거의 모든 분들이 이용하고 있었는데요. 그냥 좋아하냐 많이 좋아하냐의 차이였습니다. 다른 양말과 달리 모양이 직각이라 착용감이 굉장히 편하다고 합니다. 이 모양을 만들기 위해 지금은 자체 기계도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발목의 조임이 그렇게 강하지 않는데도 흘러내리지 않으며 오랜 세월을 신어도 고정력은 유지된다고 합니다. 꽤 다양한 모양이 있는데 일단 저는 종류별로 다 사놓을게요. 직원분들에겐 이 부드러운 양말이 가장 인기가 많았습니다. 한두 개 쓰는 분은 없었고 많게는 40개 이상도 사용한다고 합니다. 아, 포장해서 이 끈을 당기면 바로 풀어진다고 하네요. 두 번째도 역시 예상하지 못했던 이 파자마 잠옷입니다. 두 분을 제외하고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모든 분들이 갖고 있던 품목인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았던 건 이중가제 소재인데 이 소재가 진짜 매력적입니다. 보통 가제는 자극이 굉장히 적어서 아기용 원단으로도 많이 쓰이는데 다른 면들보다 통기성이 좋으면서 건조도 빠릅니다. 진짜 매력은 촉감, 조직이 셔츠 같은 평직입니다. 티셔츠와는 다른 종류의 부드러움인데 엄청 산뜻하고 자연스럽게 부드럽더라고요. 촉감만 느껴봐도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샤워 후에 입으면 기분이 그렇게 좋다고 하네요. 잠옷의 이름은 side seamless 파자마. 이름대로 옆구리에 봉제선이 없는 것도 장점이겠죠. 이중가제 외에도 얇은 가제나 시어서커, 겨울에는 화이버라는 원단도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특히 집들이나 생일 등등 선물할 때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다음은 예상을 조금 했었던 티셔츠 37점입니다.
이름은 저지 크루넥 반소매 티셔츠. 일단 가장 큰 이유는 가격과 내구도였습니다. 굉장히 오래 입었는데도 넥이 늘어나거나 원단이 줄어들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그건 뭐 나중에 제가 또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이 티셔츠는 매년 조금씩 바뀐다고 합니다. 모양도 조금씩 바뀌고 색상도 바뀌는데요. 이번에는 남성용으로 나온 이 얇은 스트라이프 모양이 가장 인기가 있으며 여성 직원분들도 많이 입는다고 합니다. 다음은 스커트이긴 한데 여성용은 이따가 따로 모아서 말씀드릴게요. 이제부턴 점수가 확 줄어듭니다. 7점을 얻은 옥스포드 셔츠, 8점을 얻은 린넨 이지 와이드 팬츠인데 많은 분들이 말씀해주신 게 무인양품의 린넨이 되게 괜찮다 였습니다. 생각보다 구김이 덜하고 후줄근한 느낌이 잘 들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무인양품은 좋은 린넨을 구하기 위해 꽤 많은 노력을 해왔죠. 근데 저는 이게 좋다라기보다 취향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후줄근한 린넨도 저는 종종 매력적으로 보이기도 하거든요. 어쨌든 의류 쪽에선 특별히 많이 사용한 제품은 여기까지입니다. 작은 것도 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우린 시간이 없습니다. 이건 역시 표로 정리해 둘 테니 참고해주세요. 대신에 잡화에서 꽤 높은 점수를 받은 게 이 캐리어입니다. 디자인은 무인양품스럽고 내구도나 바퀴 퀄리티도 좋아 보이는데 가장 큰 이유는 이 딸깍이 스토퍼 덕분입니다. 여행 가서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면 캐리어가 도망간 경험이 있지 않나요? 이 딸깍이는 바퀴를 고정시켜서 도망가지 않게 막아주는데 스토퍼 기능은 다른 비싼 캐리어에도 잘 없다고 하더라고요. 손잡이 높이도 1cm 단위로 미세 조정이 가능한 것도 매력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정제된 깔끔한 디자인이 가장 마음에 들긴 했습니다. 의외로 이 스니커도 꽤 인기가 있었는데요. 겉모습이 깔끔한 것도 좋지만 안에 보이는 깔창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 신발의 이름은 발이 편한 스니커. 발 모양에 맞게 디자인된 깔창 덕분에 오랫동안 신어도 발이 덜 피로하다고 합니다. 덕분에 일할 때나 여행 갈 때도 많이 이용한다고 하네요. 특히 신발에도 비밀이 조금 있었는데요. 브랜드 캠퍼와 협업한 스니커즈, 브랜드 리복의 클럽 C를 모티브로 디자인한 게 아니라 진짜로 협업한 코트 스니커도 있었습니다. 물론 겉으로 봐서는 알 수 없지만요. 생활용품. 수많은 무지 환자들을 만들어낸 카테고리입니다. 저도 이번 계기로 생각이 조금 바뀌었는데요. 일단 가장 높은 점수를 차지한 건 수납 케이스 시리즈, 그 중에서도 소프트박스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다양성인데요. 사이즈뿐만 아니라 높이나 깊이, 덮개가 있는 거 없는 거 다양하게 있었고 하나씩 보면 무난해 보이지만 이게 가구 안에 들어가거나 쓰이는 모습을 보면 한 개로는 부족할 정도로 이쁩니다. 색감 때문인지 질감 때문인지 묘하게 분위기를 바꿉니다. 여기서 중독이 시작되는 게 아닐까요? 다들 5개, 많게는 10개 이상도 사용한다고 합니다. 용도는 예상대로 의류나 이불 보관용으로도 사용하지만 빨래바구니나 강아지 용품 등등 사용하기 나름입니다. 각자의 용도나 장소에 맞게 사이즈를 고르고 통일성까지 갖출 수 있으니 매력적인 게 아닐까요? 하드 타입인 폴리프로필렌은 주로 쌓아 올릴 때 사용합니다. 위아래가 딱 맞게 고정되는데 이건 역시 사이즈가 엄청 다양하며 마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은 침구류입니다. 이것도 당연히 사용한다는 듯이 말씀해 주셨는데요. 여러분은 이불이나 매트리스 커버 같은 거 어떻게 고르시나요? 저는 그냥 인터넷에서 적당한 가격이면 사고 손상되거나 오래 쓰면 다시 인터넷을 들어갑니다. 기준이 없는 거죠. 무인양품 침구류는 저 같은 분들에게 딱입니다. 촉감은 전부 기분 좋을 정도로 부드러운데 그 맛이 조금씩 다르고 여름과 겨울용 기능이 확실하게 나눠져 있습니다. 일단 지금은 더우니까 여름용을 보면 냉감 얇은 이불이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진짜 시원해요. 실제로 춥다고 하신 분도 계셨습니다. 진짜예요. 합정점에 그 다음으로 인기가 많았던 게 워싱면과 서커. 서커는 이렇게 오돌토돌한 시어서커입니다. 저처럼 이불 같은 거 대충 쓰는 분들은 정말 권장합니다. 와서 한번 만져보세요. 직원분들이 다 사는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휴대용 의류 클리너. 거의 모든 분들이 한 개 이상 갖고 있는 제품으로 가방에 들어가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용도는 뭐 말 그대로 휴대용 돌돌이에요. 꺼내서 뒤집어서 이렇게 고정이 되는데 모르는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끝에는 구멍이 뚫려 있어 백팩에 키링처럼 걸기도 하고 니트나 코트 혹은 고양이 키우는 분들한텐 되게 유용하다고 하는데 최대 단점은 이겁니다. 리필심을 따로 판매를 하긴 하는데 항상 품절이라 보이면 다들 무조건 5개씩 집어간다고 합니다. 손님뿐만 아니라 직원분들도요. 조금 더 큰 사이즈의 그냥 의류용 클리너도 있는데 그건 잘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음은 실리콘 시리즈입니다. 자취하거나 요리하는 분들은 무조건 갖고 있었는데요. 스크래치도 잘 안 나고 검은색이라 오염도 잘 안 보이는데 가장 큰 장점은 실리콘의 강도라고 합니다. 이게 아주 무르지도 않고 딱 적당히 단단해서 요리할 때 굉장히 편하대요. 특히 이 작은 버전 잼 스틱은 잼이나 땅콩버터, 고양이 간식 같은 걸 끝까지 긁을 때 굉장히 편하다고 합니다. 요리하는 분들은 전부 다 갖고 있었는데 이것도 들어오면 항상 품절이라고 하네요. 그렇게 돌아다녔는데 구경도 못했습니다. 다음은 유리컵. 점수는 낮지만 재밌는 비밀이 담겨 있어서 살짝 당겼습니다. 참고로 저는 고민 없이 바로 구매했어요. 아래쪽을 보면 제조사에 토요 사사키라고 적혀 있는데 옷 환자분들 버즈릭슨의 그 토요랑 다른 겁니다. 일본에서 140년 된 굉장히 유명한 유리 제조사입니다. 인터넷에 검색해보시면 백화점이나 편집샵에서도 판매합니다. 입에 닿는 감촉도 되게 좋다고 하는데 이야기를 들어서 그런지 괜히 더 좋은 느낌이 들긴 했습니다. 근데 제가 구매한 이유는 가격 1,900원입니다. 살만하죠. 다음은 카페트 클리너. 뭐 이거 이케아나 다이소에도 있지만 역시 차이점도 있습니다. 이케아 거랑 비교해보면 비슷해 보이지만 세 가지의 차이점이 보입니다. 일단 끼우는 방향이 양방향이고 무인양품은 아래가 평평해 세워서 보관이 가능하며 이 구멍 여기에 이런 막대기를 꼽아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막대기는 빗자루나 뭐 브러쉬 등등 다른 청소용품과 전부 호환이 됩니다. 그래서 청소 좋아하는 분들은 대부분 이 막대기를 갖고 있더라고요. 심지어 그 막대기도 나무나 뭐 종류가 많은데 대부분은 이 신축식 폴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찍찍이를 새로 벗길 때 다른 것보다 깔끔하게 찢겨서 삑사리가 안 난다고 합니다.
다음은 이상할 정도로 극찬을 받은 칫솔입니다. 이것도 다들 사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솔 부분이 작아서 처음엔 조금 답답하지만 굉장히 꼼꼼하게 닦을 수 있다고 합니다. 유튜브를 보시면 치과 의사가 칫솔머리 크기가 작을수록 더 좋다 라고도 하는데요. 무인양품도 괜히 작게 만든 건 아니겠죠. 근데 이 솔도 종류가 있습니다. 엄청 작은 거, 조금 작은 거, 얇고 긴 거, 옆으로 좀 넓은 거, 그리고 솔 소재도 가는 거, 평범한 거, 선택지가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이 헤드는 또 교체까지 됩니다. 매력이 있죠. 게다가 색상은 색약 있는 사람들이 구분하기 쉽게 구현했다고 합니다. 아, 여기서 직원분들의 팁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칫솔 파우치가 있는데 여기서 작은 거 말고 큰 걸 산다고 합니다. 그 안에 칫솔, 치약, 그리고 이걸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이게 컵입니다. 실리콘 컵이요. 이 조합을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참고로 치약도 무인양품 거 쓰시는 분들 꽤 있었습니다. 다음은 파일박스. 제가 무인양품을 올 때마다 항상 의아한 게 이거였습니다. 도대체 저거 쓰는 사람들이 있나 했는데 저도 보고 듣다 보니 뇌이징이 됐는지 조만간 구매할 예정입니다. 아직 어떤 걸 얼마나 살지 못 정했거든요. 어쨌든 역시 직원분들은 많이 사용하고 있었고 역시 선택지도 다양합니다. 앞에 뚫린 거, 넓은 거, 낮은 거, 그리고 뚜껑도 있어서 위로 쌓을 수도 있고 이 뚜껑을 바닥에 놓을 수도 있습니다. 뚜껑인데 왜 바닥에 두냐고요? 여기에 바퀴를 달아서 연결할 수도 있거든요. 뒤에 뚫린 구멍은 손가락으로 꺼내기 위해서이며 그 구멍에는 손잡이를 달아서 더 쉽게 꺼낼 수도 있습니다. 이게 뭐라고 또 좀 이뻐요. 생긴 건 서류나 노트를 넣어야 할 것 같지만 주방에서도 사용하고 과자나 텀블러를 담기도 하고 아주 다양하고 창의적으로 사용하시더라고요. 깔끔한 게 싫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정리라는 게 귀찮고 재미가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닐까요? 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 박스가 저에겐 그 재미를 준 느낌이었습니다. 괜히 예뻐 보이는 디자인도 한몫했겠죠. 소재는 흰색과 불투명한 게 있는데 주로 불투명이 점수를 받았습니다. 다들 완벽히 깔끔한 게 좋대요. 자, 다음은 의외로 상위권이었던 티슈. 아, 일단 제가 구매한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우리가 쓰는 꽉 티슈는 보통 이 정도 사이즈인데 생각해보면 이 끝까지 사용한 적은 별로 없지 않나요? 지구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그냥 이뻐 보여서 샀어요. 근데 직원분들이 사용하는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먼지가 안 나요. 저는 좀 덜 예민해서 그런지 휴지에서 먼지가 나는 걸 의식한 적은 없지만 예민한 분들은 충분히 매력 있을 것 같았습니다. 표백제 사용을 안 해서 좋은데 살짝 뻑뻑해서 코를 후비면 헐 수도 있다고 하네요. 거기에 하나 더, 이 케이스. 이 상태로 쓰기는 깔끔하지 못하겠죠. 총 3종류의 티슈 케이스가 있는데 종이 타입, 아크릴, 가장 비싼 나무 타입입니다. 다들 종이 타입을 쓰시는데 저는 아크릴이 예뻐 보여서 샀습니다. 그리고 후회했죠. 이게 아크릴만 보면 이쁜데 잘 어울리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참고하세요. 티슈 케이스 말고 물티슈 케이스도 있습니다. 이것도 꽤 많은 표를 받았는데 물티슈 말고도 마스크나 청소포를 넣는다고 합니다. 이거 마감이 좋아서 그런지 되게 이뻐요. 아, 근데 무인양품 마감은 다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살짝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었는데 생각보다 작업이 너무 오래 걸려서 2부로 나눠야 할 것 같습니다. 빨리 잘 만들어서 뵙겠습니다.